뭐 하는 거냐고요? 저는 오늘 프로필 사진을 찍어야 돼서 메이크업 샵에 방문을 해야 됩니다. 프로필 사진을 찍는다는 거를 사실 이해를 못 했었거든요. 내가 사진 찍는 사람이지만 아, 굳이 찍어야 되나? 약간 <laughs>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찍어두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 프로필도 좀 바꾸고 인스타그램 프로필도 좀 바꾸는 겸해서 값싼 비용으로 고급 인력을 모셨습니다. 이제 재현이라고 그 친구한테 부탁해서 프로필 사진 좀 찍어달라고. 그게 아주 앙큼 폭시하게 사진을 잘 찍어요. 사진을 아예 안 찍었을 때부터 알고 지냈는데 이제 점점 사진을 찍기 시작하니까 스킬이 엄청 늘어가지고 저보다 잘 찍는 것 같아요. 고급 인력 포토그래퍼 한분 모시고 사진을 한번 부탁해 보려고 합니다. 그것도 아주 값싼 가격에. 이렇게 하니까 약간 마스크 걸 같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 술 먹고 좀 마탱이가 갔는데 우리 헤어 메이크업 선생님이 나를 살려줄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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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음. 그러면 저는 뭐라도 된 것 마냥 이렇게 마스크 쓰고 아이돌 빙의해서 헤어 메이크업 한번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쓰리샵에 왔습니다. 쓰리샵. 안녕하세요.
아, 영상 찍고 계시는구나.
네, 찍어도 괜찮을까요?
아, 그럼요.
감사합니다. 너무 유난이죠, 제가.
아니요?
<laughs> 감사해요.
태민이랑 친구신 거 맞으시죠?
네, 맞아요. 네. 이렇게 전문 샵에 와서 받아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사람 만들어주세요.
촬영하시는 건가요?
아, 네. 아, 저 찍어도 될까요? <laughs> 개인 프로필 사진 찍으려고.
괜찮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돌을 만들어주셨네.
네, 아이, 오늘 아이돌, 아이돌 해야지, 아이돌.
<laughs> 아.
셀카도 많이 찍었어.
<laughs>
약간 그 느낌 나는데요? 하이라이트 이기광?
어, 어,
아, 그래요?
어.
어. 어, 맞네.
너무 좋게 봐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근데 진짜 약간 그 느낌이 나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실장님들이 예쁘게 해주신 건 잘 나와야 되는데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모델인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잘하실 것 같은데요? 잘하실 것 같은데요? 대표 명함 보여줘.
<laughs>
예쁘게 잘 찍으세요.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와우. 이렇게 헤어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아이돌을 만들어주셨네.
사랑해요. I love you.
사진빨 잘 받겠네요. 저희 작가님, 박재현 작가님 모셨습니다. <laughs> 박재현 작가님을 제가 싼 값에 부려먹으려고 이렇게 저희 스튜디오로 불렀고 오늘 예쁘게 촬영해 주실 거예요.
인맥의 좋은 점은 값싼 인건비.
<laughs>
거기서 배울게.
값싼 인건비. 사실 막 시안을 만들고 그런 게 아니라서 어떻게 하지?
응.
내가 직접 시안을 만들면 너를 약간 조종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작가님 스타일대로 잘 이렇게 해주세요.
응. 있는 시간 보면
아무튼 잘 부탁드립니다. 예쁘게 잘 찍어주세요.
형 머리가 왜 이렇게 작아요?
머리가 작냐고?
응.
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laughs> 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뭘로? 나 머리가 작, 머리가 작냐고 해서 머리가 숱이 적어졌다 그런 줄 알고 내 머리 숱이 티가 나나? 그냥 아무것도 안 입었거든요. 위에, 위에를. 그래서 약간 살짝 노출을 해도 괜찮을지 오일을 바르고. 너무 김부선 아니야? 메이크업이 진짜 잘 됐다 근데.
현수도 하고 싶은 거 해. 아유, 단단하네. 가까이서 보니까 더 잘생겼다.
좀 조금만 더 이쪽으로 와주세요. 아니, 아니, 이쪽.
저 이거 오픈한 상태로 한 번만 찍어주세요.
이쪽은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것 같아요.
It's time to look at the enemy. Look in the mirror if he is no friend to me. It's not working out, maybe it's the chemistry. It's time to break up so I can make a better me. Better believe
좀 치워주세요.
in your mind, cause it's everything. You can mold, shape, find almost anything.
다리 좀 더 벌려.
All it takes is some time and some clarity to find your identity.
어, 예뻐.
It's mind over everything.
시발. 청소할 수. 그냥 얼굴 안 보여주고 정면 보고 약간 고개 쫙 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고생하셨습니다.
바프 준비 하나도 안 하고 바프 찍기.
I'm done.
프로필 촬영 끝. 고생하셨습니다. 메이크업이 너무 잘 돼서 지우기가 아쉬울 것 같은걸? 너무 많기도 하다. 아, 어떻게 다 마음에 들어 미친.
미친 미친. 아 미친 누가 이렇게 이쁘래.
아 미친 왜 이렇게 잘 찍네.
A few moments later.
이, 이.
음, 맞죠. 음, 음, 너무 잘 찍어주셔가지고 음, 저희 재현 작가님 많이 사랑해주세요. 프로필 사진 찍으실 일 있으면 꼭 연락 주시고. 음, 음, 맞죠.
돈 필요해요.
음, 제가 얼마 보내드려야 되죠?
예. 주세요.
야, 차비도 안 나오겠다. 씨. 그럴게요 그럼.
괜찮아요.
<laughs>
돈 바라고 온 게 아니라 저는 사진 찍는 게 즐거워서 그것만으로도.
아 무슨. 아, 여러분 십만 원에 부려먹으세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응. I'm out. I'm done.
광이 올라오는데 이부진 피부가 되었는걸.
야, 신세계 백화점.
평생 이렇게 메이크업만 받고 살고 싶다. 근데 메이크업을 받지 않고 이렇게 생겨야 되는 거 아닌가 원래? 어쨌든 아, 사진 그다사이.
그런 사람 얼마나.
어? <laughs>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멀리서 와주셔서 감사해요. 대답.
아, 네.
<laughs> 응, 응, 음, 맞죠.
응.
음, 감사합니다.